안녕하십니까. 누리바이 편집TV입니다. 예, 오늘은 누리바이가 빈집을 보러 왔습니다. 아, 이 마을 조용하니 참 좋네요. 마늘이 벌써 수확을 앞두고 있네요. 요즘은 어디를 가나 마을 안길은 참 잘 해놨습니다. 뜨문뜨문 빈집들이 있네요. 야, 조용하니 참 좋습니다. 아, 며칠 전에 아주 큰 우박이 와가지고 아주 문제가 생기고 그랬었는데, 아, 야, 옥수수가 잘 자라고 있네요. 옥수수 참 밭 잘 만들어 놨네. 아, 이거는 뭐야? 더덕인가? <laughs> 야, 여기 개울이 있는데 개울 한번 가볼까요? 아이고, 땅감자. 땅감자가 엄청나게 크네. 아, 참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아이고, 개울이, 야, 풀이 아주 그냥 무성합니다. 개울은 <laughs> 엄청나게 넓은데, 예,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인데요. 야, 아이고, 여러 가지 잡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땅은 아주 푹신푹신하네. 참 좋습니다. 아이고, 여기 뭐야? <laughs> 아이고, 참 이쁘기도 한데 꽃이 아주 노랗네.
누구세요?
예.
아고 깨 심어놔서 그래 밟으면 안 돼 지금.
아, 깨 심었어요?
아, 예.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유, 지금 밟으면 안 되는데 그쪽으로 뭐 막 그런데.
아, 예, 예, 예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아, 이쪽으로 올라가세요.
예?
이쪽으로 올라가셔서 앞으로 두고 오세요.
예, 예. 예.
그 가을에 싹 뭐 심어놨는데.
아, 예. 아이, 죄송합니다.
아이고. 아, 여기 사세요?
아니요, 여기 지금 우리가 지금은 안 살아도 옛날에 살았댔어요.
아, 지금 저기 뭐 집이, 저, 어르신 집이에요?
예.
지금도? 아, 아이, 그러시구나. 아이, 죄송합니다. 난 또 뭐, 빈밭인 줄 알았어.
아니요, 지금 한참 다 비비해놨.
<laughs> 예. 아이, 죄송합니다.
감자밭 헛골로 들어오세요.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.
예, 예. 그 밖으로는 가도 돼요?
그 감자밭에는 그 심지 않았어요, 이거 그거를.
아, 예, 예. 아이, 고맙습니다. 자, 저기는 저 빈집이에요?
이게 빈집이라도 등기가 있는 집은 등기가 있어가지고
예? 예.
땅 주인이 듣지도 못하고 무너질 때 바라보는 거예요.
아, 빈집인데, 어디로 가야 돼, 가려면?
지금요?
예.
저 헛골이 보이잖아요.
예?
아, 여기 헛골이 보이잖아요.
아니, 아니, 저 빈집.
거기를 가시려면요, 그 뚝으로 쭉 올라가면 도랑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와요.
예. 아, 그랬구나. 아이고. 야, <laughs> 제가 저기, 저 못 봤어요. 제가 생선 장수였었는데.
예?
생선 장수. <laughs> 이 장터에 생선.
아, 그때.
장터에 생선 했잖아요.
아, 예, 맞아. 그 아줌마 저 아래에 이사를 갔다며.
저기, <laughs> 쉼터에 있어요, 지금.
예, 예. 알죠.
아, <laughs> 아이고.
아이씨, 그리고 도로 다니는데 누가 생선장수라 그래.
<laughs> 제가 사진 찍으러 왔잖아요, 사진.
참나. 그러니까. 아저씨가 저기 그때도 훈집 얘기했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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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지.
그 훈집을 왜?
예?
찍어가지고 사진 올려서 유튜브에 해서 돈 버시려고.
예. 돈은 뭐, 그게 그냥 취미로 하는 거죠.
아이, 취미가 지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돈 버는 사람들 많아요.
돈이, 예. 잘 아시네.
그건 뭐 알면서도 우리들은 그런 데 대해서는 관심 없고 그런 거 할 수 있는 사람 해서 벌어 먹어라 이거지요 뭐.
예. 아, 집은 지금 어디? 저 아래?
저 건너 있어.
예.
빌라 그 앞에 그 단독.
빌라 앞에.
예, 단독.
거기 지금 내 커피 한 잔 얻어먹고 왔는데.
아, 그 집은 그 앞에 집이고 그 뒤에 우리 거지 같은 집.
큰 거.
그럼요.
아이고, 뭐, 고지 같아.
그 거지.
집이 크더구만.
아이고, 내가 아주 사는 게 하도 힘들어가지고 그냥 널어놓고 사는 거야.
<laughs> 아이고, 이게 뭐야? 콤보 배추인가?
이게 저 배추가 아니고요.
아니, 배추.
아니야, 배추가 아니고 상추인데 가가 아사기 상추라고.
예? 야, 이런 건 난 처음 보는데.
<laughs> 그런 상추 모중을 팔더라고요.
예? 아, 아사기 상추가 따로 있어요?
근데요, 그게 이런 상추는 부들부들한데 그거는 아삭아삭해요.
아, 뭐, 이거 고급인데, 보니까.
그래가지고 그거를 저기 뭐 부치기를 꺼도 좋아요.
예. 아,
배추 저리 가라.
배추, 아, 그러니까 상추를 가지고, 야, 난 이 저기 모양도.
예, 예. 배추, 저 상추가 이래 후지후리한 거는 부치 꾸면 안 되잖아요.
그러니까.
근데 가는 그게 아주 뻣뻣한 게 아삭아삭하고 먹어도 맛있어요.
일반 상추는 녹아버리지 뭐.
야, 상추 좀 드릴까?
아, <laughs> 아이고. <laughs>
아줌마하고 난 친한데. <laughs> 내가 생선은 안 사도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이고, 들리세요. 커피로 뭐, 잡수고.
아이고, 내가 글쎄 이 거지같이 이래가지고 아니 이 밭도 저 내가 해내니라고 정신이 없는데 어디 나가지를 못해.
뭘 거지 같은. <laughs> 부자시구만. 예?
부자는요, 그래도 아유, 아이고, 이 땅 나무 땅이에요.
땅이 여기저기 있고, 집도 뭐 큰 거 있는데 부자지 뭐. 예, 예,
군 땅이야. 옛날에 우리가 이 집이 내 집이래 가지고 군 땅을 그냥 임대 내가지고 써.
예.
근데 되게 비싸요. 지금도 한 통 100만 원 가요, 1년.
아, 1년에.
그럼요. 그러나 이거를 내가 수십 년을 농약을 안 하고 지금 내가 했었기 때문에 그걸 비싸게 주고도 그냥 내가 붙이는 거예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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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왜냐면 농약 안 하고 내가 먹거든.
그럼. 그리고 소일거리로 뭐, 응.
근데 그리고 예, 남이 뭐 솔직히 말해서 지금 사 먹어봐야 농약 안 든 게 돼 있어요.
그렇죠.
그래서 내가 이 상추도 드린다는 얘기가 무공해거든.
아, 상추를 좀 주신다고?
가져가시오. 드릴게요.
아, 그럼 조금 줘봐요. 제가 <laughs> 요, 우선 집에 한번 찍어보고, 야, 이거 옛날 집이네.
그게 흙집이요.
예?
그 볼로 찍어가지고 흙집이라고.
예. 야, 진짜 오래됐네.
그 집은 저게 뭐예요. 여기서 우리 딸내미도 병이 나가지고 도시 나가가지고 이따가 병이 나가지고 완전 여기서 고쳐가지고 나갔어.
예. 아, 집이요. 집터고 좋구만.
저거 아니라 흙집이라 흙집.
예.
보시면은
아유, 여기 뭐 광이에 광? <laughs>
그게 저 농막으로 쓰는 거잖아요.
아, 야, 아주 보물단지네, 보물단지.
그게 헛방처럼 그렇게 내가 써야지 되니. 농사를 하자.
이야, 참. 이거는 뭔 꽃이야?
그게 바로 저게 꼬들빼기.
아, 이 꼬들빼기예요?
꼬들빼기 이제 씨 받으려고 그러는 거야.
이야, 이게 그 쌉쌀하면 맛있는 고들빼기 꽃이랍니다. 이야, 나 이거 처음 봤네.
그거 이제 씨 받아가지고 심어서 뭐
예, 이걸 지금 어르신이 씨 받아서 내 안에 또 파종할 모양입니다. 아이고, 이거 아주 보물단지. 이거는 감자네, 그죠? 야, 감자는 곧 먹기 생겼네.
감자도 줄을 또 쳐야 되는데.
아, 이 집이 참 오래됐습니다. 이야. 아, 여기 그런 상추가 많네. 여기도 있네. 하하.
이것도 아삭이 상추고.
예. 야, 아주, 아, 꼴뚜기 높다랑하게 해놓으셨네.
아이고, 아이고.
그런데 천포리 그쪽으로는 우박이 안 왔어요?
예?
우박.
거기 우박이요.
예.
엄청나게 와가지고 한 20cm 이상 쌓였어.
아, 그러면은 그거 있잖아요. 그 저기 뭐 상추고 뭐 이거 다 망가졌다고 난리 하던데.
그런 거 저기 뭐 천포리 그 저 전시들 많잖아요.
예.
그 형님들도 보니까 옥수수가 다 지금 뭐 잎이 다 떨어지고 뭐 난리인데 오늘 그래도 좀 살려보려고 약 치러 갔어요.
아니.
풀약. <laughs>
아니, 저기 누구야, 이름이.
예? 그 식당 하시는 분들. 야, 여기가 마당이네.
여기가 맞아요.
<laughs> 야, 집이 참 문이 아주 조그만한 게. 야, 요게 지금 저 집 주인 어르신이 말씀으로는 여기가 참 이게 집터가 좋아서, 예? 아주 건강히 살 수 있고 그렇다고 그럽니다. 아이고, 야, <laughs> 뭐 문도 아주 아기자기하네. 지금은 예, 안에는 다 비었고, 예, 농막으로 쓰신다고 그러는데, 야, 그야말로 그냥 저기 황토집입니다. 아, 또 마침 어르신이, 아, 이거 땅감자 상추 좀 준다 그래서 <laughs> 상추를 좀 얻어다가 이따가 저녁에 쌈 싸 먹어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야, 더덕도 있고, 더덕이 집으로 올라가네. 아주 요거 뭐예요? 요거 뭐 오이인가?
그거,
오이 올리려고, 야, 잘 해놓으셨네 아주.
오늘 그놈 하나 갖고 정말 돼요.
<laughs>
가져가서 아줌마하고 좀 잡숴봐.
야, 예, 조금만 줘도 돼요. 그냥 뭐 좀 한번,
이것도 맛있는 상추야. 오늘 그지 않아도 이거 깔리는 거는 거의 깔렸는데 요거 좀 깔려드릴게.
예. 아, 아니 됐어. 이거만 해도 돼.
아, 요거도 저 한번 가져가서 잡숴봐.
아이고, 뭐 또, <laughs> 또 주신다고.
이렇게 깔려내고.
야, 이게,
근데 그 우박이 왔는데 여기는 우박이 오기는 했어도 그렇게 다 망가뜨리지는 않아서.
예, 예. 그러니까 그게 우박이 떨어질 때 한 곳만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주르륵 주르륵 떨어져 가지고 그런가 봐요.
응, 응. 그것도 오는 데가 있고 그렇겠죠.
예, 예, 예.
응.
다 떨어진 게 아니고, 우박이.
그 오는 데가 있고 안 오는 데가 있고 그래야지 사람들이 살아남잖아.
예, 예.
안 오는 데도 있어야지 먹고 살지.
그렇지. 언제 저 지나가시다가 한번 들리세요.
에이, 갈 새가 없어요.
커피라도 한잔 하시고.
갈 새가. 그렇지 않아도 아줌마 <laughs> 내가 그러니까 거기 갔다 그래가지고 아이고 알았다고 한번 구경 간다 해놓고도 못 가는 거야.
<laughs> 예, 예, 예,
환자 데리고 내가 이리는 게 그게 힘들어.
예. 오늘 장날이잖아.
오늘 장인데도 못 가.
예.
이 풀 봐.
예.
어떻게 가.
투표는 하셨어, 투표.
아이, 자, 우리는 사전 투표는 안 해.
예. 아니,
제 날짜 해야지.
내일 모레 아니에요.
그럼.
야, 여기 산초나무인가?
그게 산수가 아니에요.
계피예요?
계피도 아니고, 그게 뭔 나무나 하면은, 그거 골담초.
예?
골담초.
골담초요?
예.
아, 이거 그럼 약재네.
맞지?
아, 이거 뭐 하는데 먹는 거지, 그러면?
그거는 뼈.
뼈. 아, 그래서 골자가 들어있구나. 골담초. 나무잖아, 나무.
그걸 나무를 그렇게 골담초라 그래요. 근데 이 꽃이 피면은 꽃도 먹어도 좋다 그래.
아, 그래. <laughs> 야, 보물 맞네, 여기 보물이.
뭐 여기는 거의가 다 그런 거 다 키우고 살아요.
그렇죠, 뭐. 저도 고향이 시골인데.
뭐 좋다는 거는 서로 다 나눠서 키우고 뭐 이러는 데니까 여기가.
그렇죠, 예. 아, 저쪽 건너 가는 길이 있구나.
그게요, 거기에 길이 별로 없고, 요 올라가잖아요. 요쪽 앞에 저 도로로 올라가면 거기야 저 집이 저 바라보이는 첫째.
예. 예.
그 집 골로 요래 들어가면 그 내려가는 계단이 있고 물이 장화 안 신고 못 건너갈 거야.
예. 아, 장화 있어요. 아유, 됐어, 이제. 아이고. 야, 여기, 이 진이 나오는 거 보니까 진짜 아주 보약이네.
아, 좋은 거예요. 마커.
그죠? 몸에 좋은 거네.
그렇죠. <laughs> 아이고.
<laughs> 고맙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네, 일로 요래 돌아가지고 나가가지고, 요로
예, 어디로? 옆으로? 아, 예, 예, 예.
돌아서 나가는 길이에요.
고맙습니다. 일하세요.
예.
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 아이고, 어르신이 또 인정스럽게 또 저희들 조금 얼굴 안다고 또 이렇게 많은, <laughs> 아이고, 상추도, 아, 이거 못 보던 상추입니다. 요거는. 아, 상추도 이렇게 주시고.
아저씨, 요 길이 있는데 왜 글로 나가?
어디, 뭐 일로 나가라면서.
아, 저 길, 저렇게 자갈로 길을 해놨는데.
아, 이거. 아.
아저씨, 요새요.
<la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요새 촌에 밭에 함부로 막 땡기면 욕도 먹어.
예, 예. 감사합니다.
예, 다녀가세요.
예, 오늘은 누리바이가 이것으로 해서 빈집을 한번 살펴보고, 예, 주인 어르신인데 상추도 이렇게 얻어서 갑니다. 감사합니다.